자, 오늘 unit 15 시작해 볼까요? 자, 만약에 네가 가지고 있지 않다면, 목적어죠. 그 힘을. 자, 명사 뒤에 to부정사 꾸며주면 바꿀 힘을, change의 목적어죠. 너 자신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그렇다면 그 무엇도 하지 않을 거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No 주어면. 자, 그 무엇도. 자, change. 이제 영어가 이런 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동사라도 여러분이 신경을 써줘야 되는 게 지금 여기를 보시면 change 뒤에는 yourself 명사, 즉 목적어가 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걸 살릴 수 있게 이 아이를 해석을 해줍니다. 뭐를 바꾸다라고 하겠죠. 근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 전치사가 와 있지 뭐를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단 말이죠. 그러면 목적어가 없게 쓰였다면 이건 그냥 뭐를 바꾼다가 아니라 그냥 주어가 바뀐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 연습 한번 해볼 거예요. increase라는 애가 있어. 이렇게 왔으면 우린 이걸 해석을 s가 O를 증가시킨다 해야 되겠지만 s increase하고 목적어가 오지 않았다면 주어가 증가한다. 그냥 이렇게 끝내야 된다는 거죠. 알겠죠? 그래서 그 무엇도 바뀌지 않을 것이다. 네 주변에서. 자, 그다음에 103번. 한 여행은 뭐의 여행이죠? 1000마일의 여행은 must니까 시작해야 한다. 뭐와 함께 시작해야 해? 뭐와 함께? A single이면 단 하나의 이렇게 해줍니다. a도 하나고 싱글도 하나잖아요. 강조하기 위해 쓰는 거니까 단 하나의 걸음과 함께 시작해야 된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때 우리가 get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가 나오면 거기로 간다 그랬죠. 갈 때. 근데 더 가까이, 비교급이잖아요. 더 가까이 갈 때. 사람들에게 그들의 기쁨은, 자, 이 feel도 마찬가지예요. 이 feel 다음에 만약에 목적어가 와 있다면 우리는 그거를 느낀다고 하겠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목적어가 오지 않았어. 그러면 우리의 기쁨처럼 느껴진다 해야 돼. 주어가 느껴진다. 그러니까 주어가 뭐를 느낄 수도 있지만 주어가 그냥 느껴질 수 있어요. 어떻게? 이거는 느끼는 주체이지만 이게 뭐가 와버릴 수 있다? 느껴지는 대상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아, 그 물건은 느껴져 이상하게. 이런 식으로 내가 그 물건을 이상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알겠죠? 영어는 이런 게 왔다 갔다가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기쁨은 느껴진다. 우리의 기쁨처럼. 그리고 그들의 고통은 느껴진다. 똑같죠? 뭐처럼? 우리의 고통처럼 느껴진다. 자, 다음 반복적인 훈련은 만든다. 너를 더 편안하게. 왜냐하면 자신감이 자라니까. 자라기 때문에. Over time, 긴 시간에 걸쳐. 자신감은 원래 긴 시간에 걸쳐 자라는 거다. 혹은 시간이 흐르며 자라는 거다. Over time. 사람들은 행동한다. 한 다른 방식으로. in과 way의 조합. 한 큰 군중 속에서. 그러니까 군중 속에 있으면 다르게 행동한다는 거죠. 근데 이때 뭐 보다가 왜 나왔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비교급 뒤에 나오는 than이 아니라 이렇게 different 다음에 나오는 than은 다른 거잖아요. 이때 뭐와는 다르다 이런 용도로 사용이 되게 됩니다. 큰 군중 속에서는 다른 방식으로 행동해. 뭐와는 다른 방식? 그들이 대동사죠. 그러하는 것과는 다르게. 그러하는 것과는 다르게. 그러하다가 뭐예요? Behave를 대신 써주고 있는 거죠. 반복하는 걸 싫어한다고 영어는. 그들이 행동하는 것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그들이 행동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어떨 때 행동하는 것과는 때. 그들이 혼자 있을 때 혹은 한 더 작은 집단과 함께 있을 때 그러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행동한다. 그다음 마지막 시간은 본질의 이다. 이거 어떻게 연결하냐? 이런 건 패턴으로 좀 알아둬야 됩니다. be동사 다음에 이 of 명사가 나왔을 때 우린 이걸 형용사처럼 해주면 가장 우리말과 가깝게 자연스럽게 번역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essence면 형용사형이 essential이 되겠죠. 그럼 time is essential. 그럼 별거 아니잖아요. 시간은 본질적이다. 엄청 중요하다는 거죠. 명령문이죠. 살아라. As though, as if, 마치 뭐처럼. 삶이 짧은 것처럼 살아라. 왜냐하면 그것은 그러하니까. 이것도 또 대동사 쓰임이죠. 뭐 하니까? 짧으니까. 진짜로 짧으니까. 됐나요? 여기까지입니다.